경기도 열여섯 개 기초자치단체 LH 비상대책위원회가 한국토지주택공사를 방문해 엘에이치와 지자체 간 상생협력을 촉구했습니다. 앞서 경기도 열여섯 개 기초자치단체는 LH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엘에이치와 지자체 간 상설 협의 채널 구축, 상세하고 투명한 원가 공개, 지역 환원 등을 촉구하는 공동 성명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경기도 열여섯 개 지자체를 대표해 공동위원장을 맡은 곽상욱 오산시장은 김현준 LH 사장과 만나 엘에이치와 지자체 간 소통의 부재로 택지개발 및 공공주택 사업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지자체와 주민들이 고스란히 떠안고 있다며 비대위의 요구사항이 LH 혁신안에도 잘 반영돼 국민이 바라는 공익과 주거복지의 안정화, 지역균형 발전에 기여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사업성 위주로 엘에이치가 국민의 엘에이치가 아니라 사업을 잘하는 엘에이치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저희들이 성토하는 바이고요. 지방정부에서의 소통과 협력, 국민들에 대한 인식, 이것이 매우 필요해 보이고 그러한 선에서 혁신안이 기대되는 바이고요. 앞으로 엘에이치가 저희 지방정부와 함께 일신하는 이런 기회에 저희의 목소리도 좀 넓은 귀로 잘 경청 바라고 또 의견을 좀 수렴해 주셨으면.
김현준 LH 사장은 LH 비상대책위원회의 이 같은 입장에 대해 엘에이치와 기초자치단체 간 원활한 소통과 지역 환원을 위해 다양한 방안을 강구해 나가겠다며 엘에이치가 추진하는 사업이 공익에 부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통을 하면서 이 저희 엘에이치와 또 <clears throat> 자치단체 간의 이런 현안 사항들을 잘 좀 <clears throat> 해결하는 그런 쪽으로 가도록, 개발 이익에 대한 투자 환원 이 부분 법에 어긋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 개발 이익 중에 또 그 현재 그 지역 내에 또 생활 편의 시설이나 이런 부분에 투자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강구해가지고 엘에이치가 민간 사기업이 아니고 공기업이기 때문에 공공의 이익에 부합되는 그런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성명서 발표 이후 첫 행보로 엘에이치의 공동입장을 전달한 경기도 열여섯 개 기초자치단체는 앞으로 국토교통부 장관, 국회 국토교통위원장을 방문해 지자체와 LH 간 원활한 업무 추진을 위한 관련 법령과 제도 개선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오에스티비 양하나입니다.